구회말 티비.
투아웃 티비.
네, 안녕하세요, 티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야입니다.
네, 우야님, 오늘은 제가 특별히 우야님을 위해서 아이템을 하나 준비했어요.
네. 어, 뭔가요?
아, 뭘까요?
<laughs>
요즘 우리 우야님이 지금 경기마다 몇 타석 몇 안타를 치고 계시죠?
네. 글쎄요. 제가 안타를 친 지 좀 오래돼서 <laughs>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쵸.
<laughs>
우야님이 저번 경기에도 무안타 치셨죠?
네.
몇 타석이었죠 그때?
네. 삼 타석인가요?
아, 삼 타석 무안타를 치시고 그 전 게임에서 몇 타석을 치셨죠?
아, 기억 안 납니다.
그때도 안타를 못 치셨어요. 요즘에 이 타격에서 자신감을 많이 잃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우리 우야님 자신감 회복을 위해서 아이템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근데 어, 변명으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출루를 못한 건 아닙니다.
네, 변명이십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아니 그래도 치고 나가는 게 중요하죠.
<laughs> 안타를 못 쳤을 뿐이지 출루를 못한 건 아니니까요. 너무 그렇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번 경기에 그러면 몇 타석 몇 안타죠?
모르겠습니다. 기, 제 거 아니라서 기억 안 납니다.
<laughs> 저는 사 타석 이 안타였는데 첫 타석은 이제 삼 땅볼, 삼 루 땅볼, 그리고 두 번째 타석은 이 루타, 그리고 세 번째 타석은 그냥 안타, 그리고 마지막에는 삼진을 당했어요. 좀 제가 욕심을 좀 부리려다가 삼진을 당했는데 아무튼 저는 계속해서 타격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욕심이 과하셨네요.
네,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뭐를 준비하셨나요?
자, 오늘 네, 자 오늘 준비한 건 바로 짜잔! 요 아이템입니다.
이거 뭔가요?
히트 어웨이라고 써있어요.
오, 무슨 뭐 되게 신기하게 생긴 것 같이 이제 상자에는 그려져 있는데
네, 한번 보여주시죠, 가까이서.
보이실까요?
제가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혼자서도 타격 훈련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 중에서 저는 이걸 준비해 봤는데요.
네.
요게 이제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기둥 같은 데 있잖아요. 기둥에 이제 고정을 시키고 이제 공을 치는 거죠.
어, 네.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감켰다가 그 반동에 이제 풀리면서 공이 오면은 다시 또 치고 무한대로 지치실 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어, 이거 참 신기한 아이템이네요.
네.
그럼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그냥 뭐 밤새도록 칠 수 있는 거네요?
그럼요. 밤새도록 치셔야 될 거예요, 아마.
알겠습니다.
네.
한번 실제로 어, 일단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실제, 실제로 한번 시범을 보여주시면서 소개를 해주시죠.
시범이요?
네.
<laughs> 시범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잠깐 개봉해 볼까요? 네. 뚜껑을 열어서 구성품을 보면은 일단은 이 아이템, 아이템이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네.
설명서는 뭐 딴 거 없어요. 영어랑 <laughs> 설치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한번 보시면은 네, 여기 공, 어, 공이 진짜 하드해요. 진짜 저희가 쓰는 그런 정식 야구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와이어로 돼 있습니다. 와이어. 와이어로 돼 있고 이제 위아래로 고정시킬 수 있는 찍찍이, 찍찍이로 돼 있습니다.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설치를 한번 하는 걸 보여주시겠습니까?
설치 한번 해볼까요?
네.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치할 수 있는 그 고정된 봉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연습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럼요. 근데 저도 요게 설치가 처음이라서 어떻게 설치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위쪽을 했고요. 요게 하면은 대충 이 정도 높이 되는데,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애초에 시작은 이렇게 다가 오면은 이제
이제 돌아오는 공을 배트로 치면 되는 거네요?
하면서 이제 여기서 빵 이렇게 치면 되는 거죠.
음. 그럼 디토님께서 준비해주신 이 배팅 연습 기계를 기를 가지고 한번 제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어이,
반대로 돌리셔야죠. 반대로.
죄송합니다. 아, 이게
반대.
아무데로나 돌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방향이 반대로 제가 돌려서
도, 돌아오는 쪽으로 해야지 칠 수가 있죠. 나가는 방향으로 하면은 그걸 어떻게, 예.
나 이쪽으로. 아, 그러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쳤습니다.
어우.
그, 근데 좀 더 정확한 hitting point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지금 같은 hitting point입니다.
아! 별로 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이거.
아, 이거 사 타수 이 안타에 제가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요?
일단 제가 한 번만 더 해보고 제가 잘 못하면 사타수 이안타님이 얼마나 잘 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아니, 잘 치시는 것 같은데? 어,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아, 이번에 실패.
아!
자, 갑니다.
네, 사타, 네, 사타수 이안타님 보여주시죠.
갑니다. 네.
오! 오!
보였어요? 이 정도는 때리셔야죠.
아!
어! 오!
불안합니다.
아! 아, 힘들어.
아!
아!
삑사리 났습니다. 어, 그래도 잘하셨어요.
어!
처음 하신 건데 역시 사타수 이안타님이.
와, 생각보다가 어렵네요.
아, 이...
지금도 위에 맞았어요. 지금도 밑.
아! 감 잡았어요.
아, 감 잡았습니까?
감 잡았어요.
끝났네.
흘릴 것 같아.
허리가 끝났. 계속 밑에 쪽 맞고 있어. 아, 지금은 가운데 잘 맞아요. 어, 좋아요.
아! 아! 아!
어, 잘, 잘 맞습니까?
아! 잘못 쳤다. 늦었어.
아, 가운데 잘 맞추시는데 오늘? 사망하셨습니다.
어, 이번에 잘.
네, 지금까지 저희가 배팅 연습을 했었는데 우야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이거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생각보다 되게 힘들고, 예, 그리고 타이밍을 계속 맞춰서 정확한 데를 일정한 곳을 계속 쳐야 된다는 것 때문에 어, 공을 끝까지 보게 되고 또 좀 더 이제 정확한 폼을 몸에 익히기 위해서 일정한 자세로 계속 치면 어, 배팅하는데, 배팅 연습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공을 끝까지 보게 되죠. 네. 네, 진짜 실제로 처음에 우야님이 이거를 치려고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는 넓게 나가야 된, 넓게 나간다 그래 표현을 해야 되나요?
네. 네.
근데 이제 감을 잡으신 뒤로는 되게 간결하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정확하게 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어, 괜찮은 운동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확실히 일단 이 도구로 연습할 수 있는 게 일정한 자세로 이제 공을 정확한 부분에 맞추는 연습하는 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좋은 거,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거.
맞습니다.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제일 큰 메리트 같아요.
네, 근데 봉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어, 저희 봉찬, 이게 요즘에 철봉이 없는 데가 많고 철봉 두께도 조금 너무 두꺼우면 안 돼서 맞는 봉이 있는 곳을 찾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어, 봉 찾는 게 일단 제일 급선무고, 봉만, 예, 봉만 있으시면, 어, 어디서든지 혼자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혼자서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회말 티비였습니다.
투아웃 티비였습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